<coughs> 차값도 많이 받았어.
팔았어요?
팔았어. 13년 했는데
예.
172만 원 주고.
어우.
차를 하도 깨끗이 해가지고.
그렇구나. 폐차 있어?
갖다 저 뭐해서 탄다 하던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폐차장으로 간다고 가도 거기서 팔고 나고 부산까지 갔는데.
아, 예.
부산으로 간다고 그래요?
예.
그 차가.
낮엔 더워서 못 따요.
못 따요. 아유, 반 따매고.
밭?
참깨 두드리고.
참깨 올해 얼마나 하셨어요?
참깨 한 15kg 될라나? 어제 터는데 아, 되게 덥대 막.
어제?
그래서 하우스 앞이 바깥에다 꺼내놓고 그런데도 아이 더워. 아이고 그냥 꺼내놓은 거 좀 버려야 나. 그러고 딱 나왔다 한낮에 10시까지
고추가 아주 주렁주렁 잘 됐네요.
잘 열었슈 아주.
이게 아주 엄청 좋아. 그러고 갓도 지금 이게 두 물인가 세 물인가 어떻게 나오는 건데?
이거 지금 두 물이.
아주 그냥 고추가 참 잘 됐네.
두 물, 세 물 나눠 다 했어.
꽃 가루도 많이 나올 것 같아. 두툼한 게.
예, 조금 따고서 다 말려서 추석 전에 다 빠워.
응.
고추나무도 다 뽑아 없애고
추석 전에?
거기서
네.
바로 먹고서 물 주고 다 하지.
근데 이게 하우스 안에 있으니까 얘가 괜찮지. 지금 올해 비 많이 와가지고
바깥이 별거 아니죠.
바깥에 있으면 애들 먹었어요. 농쿨 망가지고 탄자에다가 예, 뿌리병, 이게 뿌리 썩은 병 와버리면은 금방 가요.
탄저. 예.
물만 먹어버리니까. 이게 물을 못 먹잖아. 그래가지고 그래도 괜찮지.
이건 물 안 주면 또 고추가 그냥 시들어요. 하얗게.
원래 저거 호스 깔았어야 되는데 안 깔으셨구만.
호스 왜 안 깔아요? 호스 안 깔으면 어떻게 물 줘요?
예?
호스 안 깔으면 어떻게 물 줘요?
아, 바닥에 깔았었어요?
그럼 지금 깔고 있지.
깔려있죠?
그럼. 이 고추 땀에도 물 줘가며 땀을
왜 난 안 보여?
아니 대나무 그럼 이 비닐을 속이 들은 거.
저기 나무 옆에
여기 가시 가운데.
가운데.
그럼요.
응. 안개호스 깔았다는 거죠?
예?
쬐끄만 거.
분수호스.
분수. 안개 마냥 뽑아 올리는 거.
예.
이것도 시원찮은 거는 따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병 올까봐.
병 오기 이제 오긴 변했어.
예?
병은 안 와. 이게 이제 벌레 하나 안 먹고 하우스 약 자주 해가지고.
좋다.
아이고, 진짜 오기 시작하네. 다 묻다.
예?
다 묻다요.
아, 또 내일 따시죠.
내일 따야지. 내일 따든지 이따 저녁 때.
저녁에 선선하면.
따보고. 그런데 오기 된 게 못 따요.
아, 고추가 엄청 좋아. 옆집 어르신 일하는 길에 잠깐 와가지고 따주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치매가 있으셔가지고. 아유, 아삭인지 고추인지 왜 이렇게 커. 덥다. 더워.
더워요.
어지간히 더워요.
<laughs> 하느라고. 고추 따야지 큰일 났다 그러고. 나 오늘은 고추 딴다고 들어왔더니 이놈들은 만지다가.
막상 또 딸라면은 딸 게 있고 안 딸 게 있어. 저기 꽈리는 여기 박상준 씨가 제일 많이 심었다고 그래.
거기밖에 하는 데 있다니?
네.
이 동네 하는 사람 없이.
아주 고추가 뽀송뽀송해. 그리고
우리 꽈리도 조금 별거 아니라고 그래요?
올해?
어.
올해 다 그래요. 올해 많을 거.
고추잎은 따서 차에 붙였는데 1kg에 4,500원 나왔대.
고추잎이야?
예.
잘 나왔네요. 아침에 따야지. 낮에 더워서 묻어요.
안 여는 나무가 있어.
할머니, 요.